자, 그럼 이제 VLOOKUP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요. 자, 그래서 X 값으로는 뭐가 들어가냐면 내가 찾고자 하는 값, 자, 찾을 값이 일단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요 찾을 값을 내가 어디서 찾을 건가? 자, 가령 찾을 값이라는 거는 요 셀에다가 띄워놓은 값을 말해요. 내가 찾고 싶은 값을 입력을 하면 여기에 갖고 오는 값은 얘가 아니라 어디서 찾아야 돼요? 이 단가표에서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table array 이 y 값으로는 뭐냐? 이 찾을 값이 들어있는 범위를 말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일단 이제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범위. 자, 그리고 col index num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세요? col index num. 얘는 뭐냐? 이 제품명을 일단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제품명을 띄워놨어요. 그럼 얘를 여기 있는 제품명에서 수직 방향으로 얘랑 똑같은 애를 찾아서, 그럼 찾을 값은 여기서 찾아야 되죠? 자, 그러면 가져오는 값은 이 자두를 찾아서 뭘 갖고 오셔야 돼요? 금액을 갖고 와야 되잖아요. 여기 열번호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갖고 오는, 이거는 찾는 거라면 내가 실제로 가져와야 되는 건 금액이죠. 이 금액이 이 table array에서 몇 번째 열이냐는 소리예요. Table array에서. 대신 이 table array를 잡으실 때는 주의하실 점, 이 제품명을 우리 여기 표 이에서 찾아야 되잖아요. 단가표에서. 그럴 때는 반드시 이 제품명이 들어있는 열이 첫 열이 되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는 못 잡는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첫 열이 되게 잡고요. 그리고 가져와야 되는 값이 들어있는 열을 포함해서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얘는 내가 찾아야 되는 값을 첫 열에서 찾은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값들 중에서 만약에 col index num을 이라고 하면 금액을 갖고 오는 거고요. 여기 만약에 뭐가 더 있었다. 할인가 이런 게 있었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삼이라고 입력하면 할인가를 가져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되 마지막 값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에다가 true를 입력하면 그냥 대충 비슷한 걸 갖고 와요. 대충 비슷한 거. 자, 언제 사용하실 수 있냐면 요럴 때. 자, 이 평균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요걸 학점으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럴 때 보시면 우리가 이제 학점은 몇 점부터 몇 점까지는 무슨 학점 이런 식으로 이 해놓잖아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요 칠십일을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 정확한 값이 없죠. 그럼 뭐 해야 돼? 근사값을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근사값을 찾아서 갖고 오실 때는 true를 입력하면 근사값을 반환하고요. 숫자 일이라고 입력하셔도 돼요. true를 입력하시면. 자, 그리고 false를 입력하게 되면 정확한 값. 자두는 꼭 자두.
만약에 이 내가 자두를 찾는데 true를 마지막에 넣게 되면 뭐가 되냐면 대충 지읒으로 시작하는 값을 이렇게 수직으로 찾다가 첫 번째에 갑자기 여기에 뭐 지읒으로 시작하는 주스가 있다. 얘를 갖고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명칭을 대비해가지고 정확한 값을 찾아오셔야 될 때는 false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false 대신에 영 입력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단가에다가 클릭해 놓으시고 얘는 찾기 참조 함수라고 했으니까 뭐든 VLOOKUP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상단 우리 수식 탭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찾기 참조 영역이라고 아예 카테고리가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럼 찾기 참조 영역 클릭하면 제일 밑에 뭐가 있어요? VLOOKUP 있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lookup 함수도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HLOOKUP도 여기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럼 쭉 밑으로 내려가셔서 VLOOKUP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 lookup value는 일단 우리가 뭘 찾아야 돼요? 이 셀에 있는 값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내가 찾아야 되는 값과 가져와야 되는 값을 구분하셔야 돼요. 일단 자두를 찾아야 되죠. 어디에서? 단가표에서. 자, 그래서 일단 찾아야 되는 값이 들어있는 셀을 먼저 찍어줄게요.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씨 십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럼 내가 찾을 값은 일단 자두를 찾아야 되죠. 자, 그리고 여기 밑에도 어차피 같은 함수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건 나중에 씨 십일로 바뀌어야 되니까 상대 참조 그대로 두시면 되고. 자, 그럼 이제 table array. 자, table array 클릭하시고 얘가 이렇게 가리고 있다면 여기 함수 임수, 함수 인수라고 써있는 요 제목 표시줄을 잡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치워놓고 하시면 돼요. Table array 잡으실 때 내가 찾아야 되는 값이 들어있는 범위는 여기 우리 단가표에 있는 제품명 범위죠. 얘가 반드시 천열이 되게 잡으셔야 되고 내가 가져와야 되는 건 금액이죠. 그죠? 금액을 포함해서 범위를 잡아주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 옥수수부터 이만 삼천 원까지 드래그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table array에다가는 요렇게 드래그 하시면 자, 아이 십일 땡땡 제이 이십 요렇게 들어갈 거고요. 대신 반드시 얘는 뭐 해주셔야 된다? 절대 참조로 좀 바꿔주셔야 되니까 에프 사 키 한번 눌러서 요렇게 절대 참조로 바꿔주세요. 자, 그럼 이제 col index num이라는 거 보이세요? 자, col index num, col이 column, 열을 말해요. 이 해당 열에 지정되어 있는 번호를 말하는데 여기서 기준은 내가 블럭 잡아놓은 table array를 기준으로 내가 가져올 금액이 몇 번째 열에 있냐는 소리예요. 전체 표로 보자면 세 번째 열이지만 우리가 블럭 잡아놓은 걸 기준으로 하자면 얘는 두 번째 열에 있으니까 자, col index num에다가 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range lookup. 자, range lookup 같은 경우 여기 밑에 이렇게 설명이 있잖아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으려면 false를, 자, 비슷하게 일치하는 걸 찾으려면 true를 지정합니다라고 나오죠. false라고 쓰셔도 되지만 그냥 뭐라고 입력하시면 된다. 영 입력하면 오른쪽에 이렇게 false 이렇게 들어가지잖아요. 자, 그래서 영 이렇게 입력하고, 자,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서 나오면 이렇게 만 육천 원 들어갔어요. 공이 보이세요? 자, 요거 클릭해 놓을게요. 얘는 일단 여기 학점 볼게요. 학점. 자, 그리고 얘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요렇게 요런 표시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에도 요런 표시 있죠?
네.
자, 요게 이제 표시, 그러니까 표 서식을 이용해서 서식을 집어넣으면 요런 식으로 표기가 되세요. 그러니까 일반 범위에는 우리가 테두리 넣고 해도 이런 게 안 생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표 서식을 이용해서 넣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들어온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넣으면 우리가 이제 함수를 넣으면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드렸는데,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평균 점수를 찾아서 학점을 반환해야 돼요. 자, 그럼 내가 찾을 값은 얘죠. X값. 그죠? 그리고 내가 찾아야 되는 값이 들어있는 점수열이 일 열이 되게, 그리고 내가 가져와야 되는 학점이 들어있는 열 포함해서 이렇게 잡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평균 점수는 이거를 일일이 뭐 칠십 점은 뭐 뭐고 칠십일은 뭐고 일 점 단위로 하게 되면 당연히 헷갈리, 너무 많이 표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일치하는 값이 아니라 유사한 값을 갖고 올 수 있는 VLOOKUP을 쓰시되, 자, 그러면 이 점수표를 어떤 식으로 만드시면 되냐면, 제가 이렇게 기준이 되는 영 점부터 썼어요. 그럼 영 점 에프라고 썼죠. 그리고 다음 점수를 제가 육십이라고 해놨는데 요거 뭐냐면 육십 점부터 D 마이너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요렇게 쓴 것 자체로 뭐가 되냐면, 자, 요거는 여기 하, 보실게요. 자, 이 자체로 뭐가 되냐면 영에서 오십구 점까지는 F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육십 점이 기준이죠. 그리고 다음 육십오 점부터는 D플이잖아요. 그러면 요 얘는 뭐가 되시는 거예요? 육십에서 육십사 점까지가 D 마이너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해놓으시면 근사치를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우리 학점에다가 클릭 한번 해놓으시고 다시 상단 우리 수식 탭 한번 클릭하고요. 찾기 참조 영역 제일 밑에 있는 VLOOKUP 이렇게 불러올게요. 자, 그러면 lookup value 우리 뭘 찾아야 돼요? 이 점수를 찾아야 되죠. 이 점수가 학점이 몇인지를 찾아야 되니까, 자, 첫 번째 X값으로는 첫 번째 평균 점수가 들어있는 셀을 클릭했더니 그동안은 셀 주소가 들어갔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 골뱅이 평균이라고 들어가 있어요.
얘는 뭐야? 평균 열에 있는 값이라는 소리예요. 그냥 결국은. 그죠? 자, 그럼 table array는 이 평균 점수를 어디서 찾아요? 여기서 찾아야 되죠? 자, 여기서 찾되 얘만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갖고 가져와야 되는, 반환해야 되는 값은 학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포함해서, 자, 그럼 영부터 A 플러스까지 이렇게 드래그 할게요. 자, 그랬더니 아까는 I 몇부터 J 몇까지 떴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 표 이에 있는 점수 땡땡 학점 이렇게 떴어요. 그럼 얘는 이제 뭐냐? 절대 참조를 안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이미 이걸로 이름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col index num 이렇게 잡아놓은 거에서 내가 실제 반환해야 되는 값이 들어있는 범위는 이 열에 있으니까 자, 이라고 입력하고요. 대신 얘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값이 아니죠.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칠십일 점, 여기 C 마이너 나오지만 얘는 수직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얘가 나오긴 했어요. 어차피 위에서부터 찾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얘를 비워놓으면 자동으로 true가 들어가요. 그래서 근사치 갖고 온 거예요. 영을 입력하면 아, 똑같은 거 없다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보통은 마지막 값을 비워놓으면 자동으로 true 값이 들어가긴 해요. 근데 우리는 일 입력해 놓을게요. 그랬더니 오른쪽에 true 이렇게 들어가졌죠? 자, 그럼 이렇게 하고 이제 확인 눌러서 나오면 얘는 이제 절대 참조 안 했고요. 채우기 안 했는데 쫙 들어가죠? 표 서식을 이용해서 넣으면 자동 채우기가 되세요. 같은 열에 그냥 같은 함수가 쭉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사십 점 맞은 애는 이제 F 학점 영부터 오십구 점 사이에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 구십칠 점 맞은 애는 여기 구십오에 포함이 되니까 A 플러스. 자, 요렇게 되시는 거죠.